Hi. 지금부터 롤라로 이 챕터를 클리어해 볼게요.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자, 뭘 골랄까요? 아, 씨! 아, 저 속사 있었는데, 씨, 속사 골랐어야 되는데. 완전 실수했네요. 괜찮아요, 그래도. 아, 내가 왜 이렇게 실수했지? 자, 덤벼보아요. 한방감들아. 아이고, 오래 버텼네요. 너무 세다고요? 아니에요. 전 약한 편이에요. 일단 한방감이네. 쉴드 가드를 선택해 보아요. 네 방 때나? 하나, 둘, 셋. 몇 방 때는 거야, 지금? 자, 아, 이거 필요 없는 거 골랐다. 보스랑 상대해 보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다지. 아, 뭐, 아씨. 맞았는데, 나 분명히. 안 맞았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따까리를 상대해 보아요. 자, 이제 밴드를 상대해 보아요. 핸드샷. 아, 뭐, 씨. 다 필요 없어. 씨. 자, 이제 뱀들을 상대해 보아요. 자, 이제 레벨업을 해 보아요. Multi-shot. Nice. 어이구. 자, 이제 얘네들을 상대해 보아요. 어이구, 에너지가 많이 달았어요. 그래도 저는 이겨낼 수 있어요. 자, 이제 얘를 상대에 맞아줘, 맞아줘. 일부러 맞아줘, 일부러 맞아줘. 에, 죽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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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아, 한 대, 한번 더 맞아. 알았어. 안전빵 맞아 보아요. 오케이.
이것도 뭐 봐야지. 아, 어떤 게임이 나올까? 게임 사업이 비밀 대공개. 생각 좀 해보세요. 가금을 하는데 누가 어떻게 강제했어요? 가금을 거짓말이 전부. 아이씨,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뭔 게임이야? 게임 사업의 비밀. 뭐. 파촌. 파촌. 오케이. 취소. 자, 이제 레벨업을 해보아요. 라이팅 체인. 아하, 여기 앞에서 싸워볼까? 자, 이제 들어가 보아요. 자, 이제 싸워 보아요. 레벨업을 했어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감사해요. 신선한 접촉. 봐봐, 신선한 접촉은 저 훨씬 멋있다니까. 그게 오니르가 훨씬 멋있어요. 신선한 접촉은. 한 방 맞아야 되는데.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아니, 맞아도 별 필요 없네. 오케이. 고마워요. 생명력을 회복시켜줘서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이에요. 아, 노래도 좀 키워야겠다. 자, 이제 싸워 보아요. 지금 정장으로 간다. 전장으로 간다. 아, 좀 시끄럽다 이거 하니까. 확실히 좀 시끄럽네.
아, 무적 필요 없어 전혀. 그냥 맞아도 소용, 맞으면 맞는 거지 뭐. 아, 맞아. 얘 처음부터 얼음이 있지? 야, 무적이네 그러면. 뭐, 얼음도 있으면. 자, 덤벼봐. 아, 30, 아, 38이나 진짜 또. 아, 좀 빨리 깨야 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시간이. 뭐 안 죽어? 보스야 덤벼 벼럼. 보스야 덤벼. 아니야, 아니야. 라인을 좀 타게 해줘. 오케이. 이거는 뭘까? 이거 진짜 가능할까 이게? 야, 사고 싶다. 근데 이거 쓸모도 없잖아. 이거 뭐 물론 뭐 어쩌라고. 빨리 할 때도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이거 뭐 왜 필요해? 이해가 안 가네. 아이고, 보석 감사합니다. 오케이. 레벨업. 번개 먹을 거였나? 덤벼라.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덤벼. 야, 벌써 끝이야? 야, 일로와, 일로와. 아, 도망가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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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가지 마. 야, 야, 도망가지 마. 야, 씨, 도망가지 마. 일발가 도망가지 마. 오케이. 자, 클리어를 했어요. 고마워요, 여러분. 여러분이 힘과 정성 덕분에 클리어할 수 있었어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여러분의 힘 덕분이에요. 아, 이거 빨리 레벨업 해야지. 안 돼. 사람이 모르겠는데, 이거. 검. 아씨.